14세기에 흑사병이 전 유럽을 휩쓸었습니다. 흑사병은 생물학전의 결과였습니다. 1346년 크림반도 연안의 카파를 공격하던 몽골 기마병들이 흑사병에 걸려 죽은 병사의 시체를 투석기에 담아 도시의 성벽 너머로 던져 넣었습니다. 시신에서 떨어진 쥐벼룩은 쥐에게 옮겨갔고 쥐가 다니는 곳마다 흑사병이 퍼져나갔습니다. 공포에 휩싸인 사람들은 성을 탈출하여 사방으로 떠돌아 다녔습니다. 이로 인해 흑사병은 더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두려움은 이상 행동을 낳았습니다. 사람들은 개와 고양이가 흑사병을 옮긴다고 죽였습니다. 그로 인해 쥐의 숫자가 더 늘어났습니다. 또 지상의 공기로 감염된다는 미신으로 인해 하수구로 다니거나 그 안에서 살다가 더 빨리 흑사병에 감염됐습니다. 피를 빼면 흑사병이 낫는다는 식의 엉뚱한 치료법이 판을 쳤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두려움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두려움은 사람을 비정상적으로 만듭니다. 병 자체보다 더 무서운 것이 두려움입니다. 아브라함은 두려움 때문에 아내를 누이라고 거짓말을 했고 이삭도 역시 두려움 때문에 같은 거짓말을 했습니다. 야곱은 형을 속이고 난 후 두려움 때문에 멀리 도망갔습니다. 열 정탐꾼의 부정적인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정복을 주장한 두 정탐꾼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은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세 가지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지도자를 원망하는 모습, 현실 도피하는 모습, 그리고 긍정적인 말을 외면하는 폐쇄적인 모습입니다. 두려움에 대한 사람들의 태도는 언제나 동일합니다. 그러면 여호수아와 갈렙은 왜 두려워하지 않았을까요? 그들도 사람인데 어찌 두려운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그들에게는 두려움보다 더 큰 믿음이 있었습니다. 빛이 어둠을 몰아내는 것처럼 믿음은 두려움을 물리칩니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문을 노크하기에 믿음이 대답했다. 그랬더니 밖에는 아무도 없었다. 두려움은 믿음이 켜지고 밝혀지는 순간에 사라집니다. 지금 두려움의 광풍이 불고 있는 세상에서 우리는 더욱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으로 고백했습니다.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수없이 죽음의 고비를 넘겼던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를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 하나님은 더 확실하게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은 우리 안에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내주하시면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두려워 떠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자주 하고 계십니다. 리차드 범브란트 목사님은 루마니아의 공산주의 독재하에서 인권과 자유를 외치다가 14년 동안 지하 감옥에서 지냈습니다. 범브란트 목사님이 옥중에서 성경을 읽다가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자주 나오는 것을 발견하고 과연 몇 번이나 기록되어 있는지 세어본 결과 365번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범브란트 목사님에게 하나님이 1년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지켜주신다는 감동과 함께 큰 확신을 안겨주었습니다. 이후 범브란트 목사님은 루마니아 국민의 자유를 위해 더욱더 위대한 투쟁을 해 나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마침내 성취되었습니다. 1989년 가을 동유럽을 휩쓴 민중혁명으로 루마니아는 신앙의 자유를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외에는 그 무엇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종종 두려움에 사로잡혀 움츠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기억하고 믿음을 더욱 굳건히 하여 두려움을 물리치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